안녕하세요. 오늘은 9월에 꼭 심어야 할 작물 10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여름 작물 수확이 끝나고 가을과 겨울 농사를 준비하는 아주 중요한 시기죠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1. 시금치. 첫 번째는 시금치입니다. 서늘한 기온에서 잘 자라서 9월 파종이 딱이에요. 파종 후 30일에서 45일이면 수확할 수 있고 아침에 따면 특히 단맛이 좋아요. 꿀팁은 토양이 너무 건조하지 않게 꾸준히 물을 주는 것, 그리고 너무 촘촘하게 뿌리지 않는 겁니다. 2. 상추. 두 번째는 상추입니다. 9월에 심으면 잎이 부드럽고 향이 좋아요. 파종 후 3주에서 4주면 먹을 수 있어서 가을 밥상에 딱입니다. 잦은 파종으로 계속 수확하는 게 포인트고 벌레가 좋아하니 모기망 덮어주는 게 좋아요. 3. 배추. 세 번째는 김장 배추입니다. 9월 초에서 중순 사이가 가장 적기예요. 초기 생육이 좋을수록 단단하고 속이 꽉 찬 배추가 됩니다. 다만 배추 좀나방, 진딧물 같은 해충 방제 꼭 하셔야 하고 초기에 비료를 충분히 주는 게 중요합니다. 4. 무. 네 번째는 무입니다. 김장무, 총각무 모두 9월 파종이 좋습니다. 무는 통풍이 잘 되고 흙이 부드러운 땅에서 잘 자라요. 물 줄 때는 깊게 주어 뿌리가 곧고 단단하게 자라도록 해주세요. 5. 열무. 다섯 번째는 열무입니다. 파종 후 25일에서 30일이면 수확할 수 있는 빠른 작물이에요. 비빔밥, 물김치에 넣으면 최고죠. 단, 햇빛이 너무 강하면 잎이 억세지니 초기에 살짝 차광해주면 더 부드럽게 자랍니다. 6. 쪽파. 여섯 번째는 쪽파입니다. 9월 초중순 파종이 적기이고 추위에도 강해서 겨울까지 쓸 수 있어요. 심을 때는 구근을 2에서 3cm 깊이로 심고 물 빠짐이 좋은 땅을 선택하세요. 7. 대파. 일곱 번째는 대파입니다. 9월에 심어서 월동시키면 이듬해 봄과 여름에 수확할 수 있죠. 이식할 때는 뿌리를 깊이 심어서 줄기가 굵어지게 하는 게 핵심입니다. 8. 브로콜리. 여덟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. 9월 초중순 모종을 심으면 가을에 단단한 꽃봉오리를 볼 수 있습니다. 브로콜리는 기온이 서늘할 때 꽃이 단단하게 여물어요. 물을 너무 많이 주면 뿌리가 썩으니 주의하세요. 9. 콜라비. 아홉 번째는 콜라비입니다. 둥글고 단단한 줄기가 달콤하고 아삭합니다. 9월 초에 심으면 가을부터 초겨울까지 수확 가능해요. 벌레가 줄기를 파먹을 수 있으니 초기에는 방충망을 씌워주세요. 10. 갓. 마지막 열 번째는 갓입니다. 재배 기간이 짧아 가을 텃밭에 딱 맞아요. 젓갓, 청갓, 잎갓 등 다양하게 키울 수 있고 파종 후 30일이면 수확 가능합니다. 갓은 잎이 질기지 않게 하려면 너무 늦게 수확하지 않는 게 좋아요. 이렇게 9월에 꼭 심어야 할 작물 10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
가을 농사는 시기를 놓치면 수확량이 확 줄어드니 이번 주말에라도 씨앗과 모종 준비해보세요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